한국의 치안이 좋다는 말은 이제 식상할 정도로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에게는 익숙할 수 있지만 한국으로 여행 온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천국이나 다름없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할 정도입니다. 한국의 치안이 좋다고 느끼는 이유는 대부분 물건을 두고 가도 훔쳐가지 않는다거나 밤이나 새벽에 편하게 길거리를 다닐 수 있다는 내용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 입장에서 한국인들의 이런 모습까지도 치안과 연관지어 생각하고 부러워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앞 유리창에 자신의 번호를 기재하지 않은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휴대폰 번호를 기재할 수 있는 수많은 액세서리가 출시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외국인들, 특히 유럽인들 입장에서 한국의 자동차 앞유리에 이처럼 아무렇지 않게 자신의 연락처가 적혀 있는 걸 보면 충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은 혹시나 주차 시에 문제가 생기거나 사고가 발생할 경우를 대비해 항상 자신의 연락처를 차량에 적어둡니다. 깜빡하고 연락처를 적어두고 오지 않아 불안해하신 경험도 한 번쯤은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인들은 그만큼 혹시나 문제가 생길 시를 대비해 피해를 끼치지 않기 위해 연락처를 필수적으로 적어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인들에게는 당연한 행동이 외국인들에게는 그렇게 충격으로 다가오는 이유는 바로 치안입니다. 유럽의 경우 이렇게 대놓고 자신의 연락처를 적어둔다면 범죄에 악용되고 사생활에 피해가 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자동차든 어디든 자신의 연락처를 두는 경우는 거의 없으며 비즈니스맨이나 업무적으로 필요한 사람들처럼 소수만 번호를 적어둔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에서도 자신의 번호 노출을 꺼려하는 분들의 경우 안심번호 서비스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저 역시도 그냥 제 번호를 적어놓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범죄에 노출되거나 내 사생활에 위협이 되지 않을까 하루하루 걱정하면서 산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보니 정말 한국이라는 나라의 치안은 좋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해당 내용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남에게 피해를 끼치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 한국인들의 성격이 자동차 앞 유리에도 나타나는 것 같아. 내 사생활보다는 다른 사람의 편의를 더욱 생각해주는 거지. 근데 그건 그만큼 한국인들이 자기 나라 치안에 대한 믿음이 있어서 그럴 수 있는 거야. 남을 배려해주다가 자신이 범죄에 노출될 수 있는데 굳이 자신의 번호를 당당하게 노출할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 한국은 어릴 적부터 배려와 관련된 교육을 받는 거야. 만약 유럽에서 차량의 휴대폰 번호 기입을 의무화했다면 이미 지금 길거리는 시위하는 사람들로 넘쳐났을 거야. 내가 알기로 한국도 차량의 연락처를 적어두는 게 법적으로 강제는 전혀 없는 걸로 알아. 그냥 한국인들 사이에서는 저런 배려와 습관이 당연한 행동 중 하나인 거지.
다른 나라도 한국처럼 차량의 연락처를 모두 적어놔도 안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바로 통화가 가능하다는 거잖아. 한국이 이상한 거야? 아니면 유럽이 문제가 있는 거야? 처음에는 그냥 한국이니까 당연히 가능하지라는 생각을 했어. 하지만 계속 생각해보니 왜 우리는 한국처럼 할 수 없는지 화가 나. 도대체 어디부터 잘못된 거야? 한국인들 중에서 차량에 적힌 연락처를 보고 범죄에 악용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지 궁금하다. 그냥 있든 없든 신경도 안 쓰는 것 같은데. 물론 한국은 주차 문제가 심해서 길거리나 골목 등에 차를 세우고 이중 주차를 하는 경우도 많아서 연락처를 대부분 적어놓는 걸로 알아. 그렇지만 저렇게 연락처를 적어두고도 걱정 없이 다닐 수 있는 한국인들이 그저 부러울 따름이야. 길에 떨어진 지갑까지 찾아주는 나라인데 차에 연락처가 적혔다고 무슨 짓을 하기야 하겠어? 그리고 한국에서 전화번호로 장난을 했다가는 하루면 모든 게 밝혀질 거야. 다들 아는 것처럼 한국은 스마트폰과 통신 강국이야. 그리고 모든 차량에 블랙박스도 거의 달려있기 때문에 차량에 적힌 연락처를 범죄에 악용하는 건 거의 불가능이라고 보면 돼. 나는 부재중일 시 이쪽으로 연락달라고 다른 사람의 휴대폰 번호를 적어놓은 한국 사람도 봤어. 아마도 아내의 번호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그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기 싫어하고 배려하고자 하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거지. 이상으로 한국의 자동차 앞 유리에 적혀있는 연락처를 보고 느낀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